지금의 더블유이에이 위원장 한기승 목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잠깐만 앉아주시죠.
앉아 계시죠.
예, 잠깐만.
앞에 좀 비켜주세요. 아, 잡혀, 잡. 체육장에 하나도 못 잡아.
정리 좀 합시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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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찍어줘.
체육장에 잠깐만.
내 사진 받아.
아,
아니, 뭐,
좀 웃으세요. <laughs> 너무 굳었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래도 아무리 공청회지만.
마이크 좀
할렐루야. 더블유이에이 공청회 강사는 정선 교수님과 문정호 교수님께서 오늘 그 위치되어 있는 총회관 이 층에서 총회 더블유이에이 연구원의 주최로 지금 더블유이에이에 대해서 개혁주의 신학의 관점에서 본 더블유이에이와 교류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제 메시지를 전하려고 합니다. 네, 할렐루야. 음, 발제하고요.
네, 지난 백사 회 총회에서 신학위원회 보고에 의하면 더블유이에이에 대해서 신학위원회가 보고를 했습니다. 그때 우리 총대들이 그에 대한 결정을 했는데 그 결정이 대부분의 제가 볼 때는 많은 부분들이 더블유이에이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 상태에서 아마 어떤 결정을 하지 않았겠느냐라는 생각을 갖습니다. 총대위원으로서. 그래서 백오 회 때 멘노에서 헌의안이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그 헌의안을 더블유이에이 연구위원 오 인을 선정해서 백육 회에 보고하도록 해서 제가 위원장으로서 이 더블유이에이에 대해서 더 많이 공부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갖습니다.
안녕하세요.
그래서 처음에 많은 분들이 또 이건 뭐 정치적으로 지역적으로 이런저런 어떤 결론을 내리지 않겠냐 하는 그런 염려, 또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참 많이 있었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첫 더블유이에이 오리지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것은 정치가 신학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도 신학을 지방색이나 정치로 논해서는 안 된다. 이 말은 신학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특별히 이 제사십사 차 총회 때 더블유씨씨에 대해서 총대들이 그게 좋다, 나쁘다, 뭐 여러 견해도 있었겠지만 대부분의 많은 분들은 정치적으로 더블유씨씨를 찬성, 반대했다고 생각됩니다. 그 후에 오늘날에 와서는 더블유씨씨가 어떤 것인가를 이제는 평신도들도 알게 되었습니다. 더블유이에이에 대해서도 많은 목사님이 모른 채 있는데 유튜브에 이 더블유이에이가 있어서 교회 지도자인 장로님, 권사님, 집사님들도 어느 정도는 더블유이에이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정녕 가장 중요한 이 신학에 대해서 많은 총대 목사님들이 얼마나 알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회의를 저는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 신학을 정치적으로 논할 것이 아니고 다 신학을 공부하는 우리 모든 목사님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숙지하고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도 신학 엔디비 다니면서 교리사 조직신학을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. 지금도 제 책상 위에는 교리사 그리고 교회신학 이 부분에 대해서 시간 나는 대로 읽고 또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는 목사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오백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부총장 되시는 배광식 목사님과 제가 개혁교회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이 교리사와 관련된 그 책을 저술을 하면서 우리 교단이 많은 목사님들이 점점 이 신학이 지켜지지 못한 이 개혁주의 신학과 복음주의 신학 자체가 구분이 애매하고 모호한 이때에 바르게 이 개혁주의 신학에 근거해서 더블유이에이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정치적으로 사십사 차 총회 때 더블유씨씨에 대해서 알고 모르고 상관없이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정치적으로 찬성 반대를 했는 것처럼 그 역사를 우리가 현 시점에 와서 재현해서는 안 되겠다. 그런 의미에서 우리 총회적으로 더블유이에이가 어떤 것인가를 많은 목사님 장로님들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겠다. 그래서 제가 육 개 신학대학에 의뢰를 했습니다. 우리 위원회에서. 왜냐하면 지난 백사 회 때는 특정인에게 의뢰를 하고 그리고 선교 신학위원회에서 결정내리고 총회 보고했기 때문에 다수의 총대들이 학습할 기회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들이 위원회에서 우리 총신대학, 칼빈대학, 대신대학, 광신대학, 그리고 고신대학, 그리고 합신의 여섯 군데의 이 더블유이에이에 대해서 의뢰를 했습니다. 그런데 세 개 합동 우리 총신과 그리고 칼빈, 광신은 저희 더블유이에이에 대해서 서류를 연구를 보고해 주셨고, 고신과 칼빈과 개신은 저희 보고를 해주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삼 개 신학대학의 특정인 교수만 결정하지 말고 신학대학원의 교수에서 정식 결의를 해서, 왜냐하면 그 결의는 그 신학대학의 신학의 칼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신중을 기해서 연구하고 또 교수에서 토론을 해서 보고해달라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삼 개 신학대학이 그 서류를 보고해 주셨고, 그리고 또 많은 목사님들이 알 수 있도록 기독신문에 삼 개 신학대학의 그 견해를 요약해서, 우리가 요약한 것이 아니고 삼 개 신학대학의 교수에서 요약본을 받았습니다. 한 자도 저희들은 수정하지 않고 고치지 않고 그대로 기독신문에 공지해서 많은 분들이 이 더블유이에 대해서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공청회를 하자. 그래서 오늘 일 차로 우리 총회 사무실에서 하고, 이 차는 이번 주 금요일 날 십일일 날 오후 두 시에 저희 교회 광주중앙교회에서 중부호남 지역, 그리고 이십이일 오후 두 시에 부산 부전교회에서 공청회 세 군데에서 공청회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끝난 다음에 우리 오인 위원들이 더블유이에이에 대한 개인적 견해를 자기 이름을 쓰고 정확하게 신앙 양심에 대해서 또 모든 것에 있어서 거기에 대한 보고서를 받으면 저희 위원회에서는 삼 개 신학대학 교수들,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하는 세 번에 걸쳐서 여섯 분의 교수님들, 그리고 오인 위원회 각자 개인 견해를 적어 받아서 한 권의 책으로 제본을 해서 이번 총회에 배포해서 우리 모든 총회들이 더블유이에이가 학문적으로 신학적으로 어떤 것인가를 공부하고 그리고 충분한 이 토론을 통해서 좋은 결론을 내야 되겠다라는 그런 취지에서 오늘 공청회를 진행합니다. 공청회를 마친 다음에 여러분에게 책자에 끼어드는 부분이 있습니다. 설문지 있는데, 물론 진리는 이 설문지 가지고 결정한 것이 아닙니다. 그러나 여론을 우리가 공청회에 최소한 참석하신 분들은 충분히 이 공청회를 듣고 여기에 대해서 본인 견해를 기록해 주시고 나가실 때 우리 직원들에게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이름은 쓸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은 여기에 함께 설문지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이제 먼저 첫 번째 발제자로 더블유이와의 교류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정승원 교수님들이 발제를 하시고, 시간은 삼십 분 이내에 해주시고, 발제가 끝난 다음에 여기에서 두 분 정도 질문을 찬성 반대 이쪽 부분에 대해서 두 분 정도 자유롭게 질문을 하시면 질문 받도록 하고, 또 많은 경우는 한 분 더 할 수도 있지만은 두 분 정도 이렇게 찬성 쪽에 두 분, 반대쪽 두 분 이렇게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정승원 교수님 강의 발제해 주십니다.
예, 먼저.